안녕하세요. 셀메디푸드와 함께 건강한 식탁을 연구하는 약학박사 정은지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제철 맞은 식재료를 이용해서 간단하면서도 겨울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요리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입맛에 맞는 요리를 열심히 준비해 왔거든요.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요리는 매생이 굴국입니다. 준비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매생이, 생굴, 다진 마늘, 대파, 국간장, 천일염, 까나리 액젓, 육수 재료로 무, 다시마, 양파, 대파를 준비했습니다. 사용 제품으로는 시아플렉스 죽염, 노유파 세사미 오일을 준비했습니다. 매생이는 청정지역에서만 나는 굉장히 깨끗한 식재료입니다. 그리고 감태와 같은 계열인데요. 감태에 비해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엽록소가 풍부해서 조혈작용도 있고 혈관 건강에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아스파라긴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체질 개선에 도움이 되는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먼저 육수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물 2리터에 무 4분의 1개, 다시마 한쪽, 양파는 껍질째 1개 넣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한 뿌리를 넣고 약 10분 정도 끓여줍니다. 한 소끔 끓고 나면 다시마는 건져내고 조금 더 끓여서 나머지 건더기까지 걸러내면 깔끔한 맛의 육수가 완성됩니다. 매생이는 체망에 담고 흐르는 물에 조물조물 주물러주면서 잘 헹궈낸 다음 칼집을 서너 번 내어 적당히 썰어줍니다. 생굴을 체망에 담고 천일염을 녹인 물에 담구어서 잘 흔들어주세요. 이렇게 씻어내면 굴에 붙은 작은 껍질이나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할 수 있습니다. 외국에는 굉장히 귀한 식재료로 쓰인데 우리나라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식재료잖아요. 우리 영양분도 풍부하고 여러 음식하고 잘 어울리니까 해독작용 굉장히 좋고요. 특히 여러 미네랄 중에서 아연과 칼륨 같은 것이 들어있어서 면역 향상에 굉장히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굴국이나 굴전 같은 경우는 겨울 스태미너 음식으로 굉장히 훌륭한 식재료죠. 준비된 육수에 다진 마늘, 국간장, 까나리 액젓을 먼저 넣고 씻어둔 생굴을 같이 넣어서 한 소끔 끓여줍니다. 이렇게 간을 먼저 하고 굴을 넣어 끓이면 굴의 탱글탱글한 식감이 유지되고 비린내도 없이 맛있어집니다.
한 소끔 끓고 나면 마지막으로 매생이를 넣은 다음 시아플렉스 죽염으로 간을 맞추고 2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매생이의 향이 잘 유지되도록 살짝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바다의 영양이 듬뿍 담긴 가을 겨울철 보양식 매생이 굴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노유파 세사미 오일을 살짝 뿌리면 참깨의 향긋함과 함께 시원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요리는 파래초무침입니다. 준비 재료로는 파래, 무, 마늘, 잔파, 홍고추, 국간장, 진간장, 깨소금, 발효식초, 천일염을 준비하였습니다. 사용 제품은 시아플렉스 죽염과 슈가화이버, 애플 비니거를 준비하였습니다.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파래에 천일염을 넣고 조물조물 잘 주물러 준 다음 채반을 이용해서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줍니다. 먹기 좋도록 파래의 칼집을 한두 번 넣어서 썰어둡니다. 파래에는 엽록소가 풍부하고요. 식물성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한 이제 미네랄도 많기 때문에 우리 면역력을 올리고 혈관 건강, 그리고 피부 미용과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무침에 잘 어우러질 수 있게 무를 채 썰어주세요. 제철을 맞은 겨울무는 인삼보다 좋다고도 하고 단맛이 풍부해서 생채로도 맛이 좋습니다. 준비된 무채는 항산화 작용이 있는 시아플렉스 죽염을 살짝 뿌려서 절여둡니다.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 한식 국간장 2큰술, 진간장 2큰술, 시아플렉스 죽염 1포, 애플비니거 1포, 슈가화이버 1포, 발효식초 2큰술, 다진 마늘, 잔파, 홍고추, 깨소금을 넣어 잘 섞어주세요. 이제 파래와 준비된 양념장을 함께 넣고 잘 버무려줍니다. 절여놓은 무는 물기를 꽉 짜서 파래무침에 넣고 한 번 더 조물조물 무쳐주세요. 애플비니거와 슈가화이버로 취향에 맞게 간을 맞춘 다음 깨소금을 뿌려주면 새콤달콤한 맛과 영양분이 일품인 파래초무침이 완성됩니다.